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서울에 올라온 지 내부터 할게요.
<laughs> 참. 오케이. 니부터 해라, 니부터 해라, 니부터 해라, 그래.
<laughs> 서울에 올라온 지 이제 한 3년 된 창원촌놈 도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뜨끈뜨끈하게 좀 전에 올라온 창원촌놈 춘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제품 리뷰를 할 건데 어떤 제품 리뷰하는 거죠? 도환씨.
의장 이게 이제 설탕 토스트 스프레드랑 이제 메론 빵 모양 토스트 스프레드인데 이거 돈키호테 삐에로 쇼핑에서 샀습니다. 얼마죠 이거?
이거 뭐 2,000원이었나 3,000원이었나 모르겠는데 이거 아무튼 한 그 정도쯤 하는데 뭐 일단 대략 한 4,000원 들고 가가지고 뭐 남은 것은 또 남을 수 있습니다.
3,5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뭐 들었죠?
이 안에는 뭐 성분은 뭐 대두레시틴 들어있는데 이게 뭐죠? 대두레시틴? 대두레시틴 안 보이나 이거? 번영대두 이게 뭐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대두 레시틴이랑 어려운 거 많아요. 유당, 식물성 기름, 합성 향료. 근데 버터향 멜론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좀 느끼한데 메론 향 나는 그런 것 같아요.
저희도 이거 한 번도 뭐 먹어본 적도 없고 아직 이거 그 뭐 껍데기도 있거든요 이거. 껍데기 있어가지고 지금 한번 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슨 맛인지. 이동안 씨 한번, 이거 뭐야 이거?
입에 넣으면 안 돼요.
이거 이렇게 짜서 먹어야지 이렇게.
바로. <laughs> 내가 이거 하나 뜯을게. 공짜로.
냄새는 약간 메론 향이, 아우, 그냥 약간 그 뭐지? 메로나 맛, 메로나 향?
메로나.
맡아봐봐.
메로나 근데 맛있는 메로나 냄새인데?
메로나 향인데 이거 근데 제조법 보니까 이거 뭐 가열해서 먹으라는데 저 여기 가열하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먹겠습니다 우리.
아니 근데 한번 짜보자.
오케이.
한번 짜볼게요. 나중에 볼게요.
와, 이거 약간 뭐 와사비 느낌인데?
오. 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먹어도 되나?
그냥 이렇게 해서 먹어봐봐. 입 아 해가지고.
니부터 해.
아, 가위바위보 하자.
내가 먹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laughs> 어떤데? 맛있나?
맛있는데?
아, 맞나?
진짜 메로나인데 좀 설탕,
<laughs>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야, 근데 먹어봐봐.
아, 안 먹어, 안 먹어.
진짜. 근데 괜찮다. 나쁘지 않다. <laughs> 너무 많이 짜는 거야, 이거.
<laughs> 너무 단데 이거.
달다고? 별로 안 단데.
설탕이랑 메로만 맛밖에 안 느껴지는데. 아, 이거 맛있다 해야 되나 이거?
근데 이거 토스트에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단 거 좋아하는 사람 좀 좋아할 것 같은데요? 메로나. 메로나 좋아하는 사람 많지 않나? 이건 이제 설탕 토스트 스프레드인데 들어가 있는 건 비슷해요. 근데 설탕이 여기 설탕이 없구나. 아, 설탕이 있다. 근데 여기 설탕이 23.4%, 설탕 분말도 5% 있어.
여기 대두레시틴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이가 이거. 머리 커졌나 지금? 어? 머리 커진 거 아이가?
일단 이거 다 한번 먹어볼게요. 설탕 토스트 스프레드. 근데 이것도 달았는데 이건 설탕 토스트 스프레드는 완전 그냥 생으로 달겠는데?
아, 이것도 또 입으로 뜯네요. 이거 진짜 역시 촌놈 아니랄까봐 이거.
우짭니까?
아, 손으로 뜯어야지.
입으로 뜯어야지 우짭입니까? 오, 이거 근데 진짜 설탕이다.
와.
색깔 근데 색깔 이쁘지 않아?
이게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것도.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먹어봐봐.
아, 냅둬 먹게 그래.
어차피 우리 둘 다 먹잖아 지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이가?
이 먹어본 과자 있잖아.
어? 진짜 있다.
어, 있다 이거. 뭔진 모르겠지만 있다.
근데 진짜 먹었던 맛인데요?
어, 진짜 먹었던 맛이다 이거.
이게 이 둘 중에 뭐가 나?
뭔지 모르겠다. 나는 개인적으로는 아예 빵이랑 먹을 거면 이게 낫다.
빵이랑 먹으면 이게 나은 것 같은데?
그런가? 왜?
그냥 제일 무난한?
야, 이삭 토스트에도 그 메론 그 딱 뿌려준다 이거 소스 아닌가?
<laughs> 이삭 토스트에서 메론 소스를 왜 뿌려요?
아, 메론 그 뭐지? 초록 색깔 소스 뿌리거든 이삭 토스트에. 나중에 이거 그 화면 첨부 딱 간다 이거 딱 봐라 이 위에 이거 여기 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요?
진짜다.
제가 이삭 토스트 완전 충이었거든요, 창원에.
야, 메론 그 오케이.
상암동에서 맨날 먹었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아니 진짜 있다니까 내기할래?
메론? 아니.
오케이. 이거 결론은
결론은 뭡니까 그래서? 2,500원, 3,500원이나 2,500원인데 이거 결론.
근데 솔직히 뭐 가열해서 한번 빵이랑 먹어봐야 돼 알 것 같은데 그냥 먹었을 때는 나는 이게 더 낫다. 왜냐면 이건 너무 달다 진짜.
나는 근데 이게 더 나아. 왜냐면 우리가 먹어봤던 과자 맛 난다 했다 얘가. 근데 이게 그게 오히려 맛있는 것 같은데. 그게 맛있는 과자인데 이게 좋아하는데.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자. 가위바위보. 근데 이게 더 나아요. <laughs>
끝난 거야.
끝난 거 아이가? <laughs> 이게 좀 스무스하게 했는데.
뭔가 좀 스무스하겠다 그래도.